12월 15일이고요. 두 번째 나무입니다. 이 나무를 켠 이유는 다른 이쪽에 있는 나무들보다 수세가 좀 약해요. 마음에 드는 결과지가 그렇게 눈에 잘 보이지 않는다 라는 상황이거든요. 이럴 때는 조금 더 과감하게 강전정을 해서 욕심을 줄여야 내년도에라도 그 다음에라도 생육이 제대로 할 것 같고요. 아래서도 새로 신초를 받으려면 좀 강하게 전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설명 없이 빠르게 전정을 해 볼 테니까요. 보십시오. 좀 착과수를 좀 적게 하겠다 라는 취지의 전정입니다. 사실 아예 없애고 싶네요.
좋은 가지가 요거 정도만 있어요. 저걸 좀 남겼고요. 여기를 치니까 여기서 좋은 가지들이 많이 나왔네요. 속에 있지만 우선 열매수가 너무 적으니까 가지가 좋아서 우선 따먹고, 속에 있는 가지니까 언젠가는 날려서 솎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들을 강하게 솎아줘야 신초들이 나오고, 비료로 세력을 잘 키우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전정을 과감하게 해서 전정량을, 통계 전정을 강하게 해줘야 밑에서 신초들이 잘 튀어나옵니다. 이 정도만. 네, 됐습니다. 조금 전정량을, 동계 전정을 많이 해서 착과수를 조금 덜 줬습니다. 나무가 약하기 때문에. 약한 나무 같은 경우에는 욕심을 좀 줄이고 전정을 과감하게 해야 다음에 또 살아나서 나무가 그 원래 생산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